말씀묵상 2025년 8월 16일 토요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바울처럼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로다라고 고백할 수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자신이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바울이 자기 몸을 던져 죽도록 충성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죽은 영혼을 위해 태양보다 더 밝은 빛으로 찾아오신 하나님, 교회의 박해자를 부르셔서 열방의 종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은혜만이 그 이유입니다. 이렇게 은혜는 삶으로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모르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하시고 댓글에서 아멘으로 은혜를 나눠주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고린도전서 1장 4절 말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고린도후서 6장 1절 말씀.
오늘도 내가 살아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며 사는 복된 하루 되시고 광복 80주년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은혜와 정의와 공의가 임하기를 위해 기도 바랍니다.
여호와 샬롬. 아멘.